안녕하세요, 재인입니다. 오늘은 무회전 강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맞추는 부위는 여기 있잖아요. 여기 발등이 인사이드랑 여기 발등 그 사이에다가 임팩트를 해주시면 되는데, 이때 접으면 안 되겠죠? 그러니까 피고 쭉 밀어 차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안 되고 이렇게도 안 되고 공 주먹 두 개에서 한 개 반에서 한 개 들어갈 정도로 놔줍니다. 공간을. 그 다음에 디딤발 각도는 이 정도도 아니고요. 이 정도도 아니고 45도를 맞춰줍니다. 그 다음에 발등을 쭉 핀 상태에서 아까 알려드린 임팩트 부위를 이렇게 맞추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맞출 때는 딱 끊어쳐셔야 돼요. 밀어차시면 빨리 줄이고 딱 끊어차셔야 무회전이 회전을 안 하고 나갑니다. 보여드릴게요. 됐죠? 그 다음에 스윙을 알려드릴게요. 스윙은 이렇게 할 때 이걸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돌리면서 착 차주는 겁니다. 돌리면서 탁 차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준비 자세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뛰는 게 맞긴 맞는데, 오른발이 주발이면 오른발 차잖아요. 그때 오른발은 이렇게 힘을 발등이 편합니다. 미리 힘을 줍니다. 힘을 준 다음에 주부를 밀듯이 탁 이렇게 빠지시면 됩니다. 그럼 이제 한번 무회전을 차볼게요. 이렇게 회전이 안 나갈 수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쭉 떨어지려면은 그거는 좀 더 연습을 하는데, 어떻게 되냐면 돌려서 되잖아요. 그럼 더 돌려쳐야 돼요. 더 돌려서. 그러면은 이게 앞으로 쭉 떨어집니다. 이렇게 쭉 떨어지죠. 올라가다가 내려. 이렇게 쭉 떨어지면서 바운드가 되는 걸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무회전을 알려드렸는데요. 여러분들 꼭 사먹어서 나중에 프리킥 재앙이 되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